지금 완전 제곱식을 보면요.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해보고 있는데 선생님 보면 여기서 끝냈죠?
이렇게 넘겨서요.
아니, 여기서 약분한 다음에 끝냈어요. 왜냐하면 보겠습니다. 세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요. 인수분해가 가능하다고 해서 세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요. 첫 번째는 ax의 제곱 더하기 bx는 0꼴이 나옵니다. 이때는요. X의 제곱 x가 있고 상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. x로 묶어주면 돼요. Ax 더하기 b 꼴이 나오고요. X는 0이란 근하고 x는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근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? 얘는 인수 분해할 수도 없고 이 자체가 인수 분해입니다. 그래서 뒤에 숫자가 없으면 정말 thank you다. 이거는 너무 좋다. 그죠? 두 번째는요. A x 플러스 x 플러스 c의 제곱, 그죠? 이렇게 돼 있어서 이 경우 두 가지가 경우가 있을 거예요. 플러스 c는 0 이란 경우가 있고요. Ax 플러스 c의 제곱은 d라는 이런 꼴이 있을 겁니다. 그렇죠? 넘겨져서 0인 꼴이 있을 거고 넘겨져서 그냥 넘겨져 있는 꼴. 어떻게 푸는지 가르쳐 주겠습니다. A가 0이 아니어야 돼요. 다 A는 0이 아니어야 됩니다. 2차 방정식이 되기 위해서는요. 그렇죠? 이때는요. 지금 계속 습관이 뭐냐면 여기에서 계속 이걸 전개하고 있어요. 전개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이해되십니까? 이때는 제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곱을 이용해서 풀 거예요. 무슨 말이냐? 얘 넘겨줍니다. Ax 플러스 c의 제곱은요. 마이너스 c입니다. X 플러스 a c의 제곱은요. 약분시켜주면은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. 여기서 우리 제곱근 풀었죠? 제곱근 풀었어요. X 플러스 c는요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. X는요. 마이너스 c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c입니다. 지금 여기서부터는요. 이 꼴이 보세요. 지금 이 꼴이 지금 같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이 풀 겁니다. X 플러스 c의 제곱은요. A분의 d가 될 것이고요. X 플러스 c의 제곱은 제곱 풀게요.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분의 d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x는요. 마이너스 c 플러스 마이너스 2 a분의 d 이렇게 될 것입니다. 이해되십니까? 그래서 얘는 제곱이 돼 있는 것을 이용하는 거예요. 넘겨줘서요. 계수 정리한 다음에 제곱 풀어줘서 한다 이겁니다. 바로 이 식입니다. 이거 이렇게 제곱이 돼 있어요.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이거 4까지 써서 쓰면요. 4x-8의 제곱은 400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풀었냐? x-8의 제곱은 100 이렇게 풀었어요. 그쵸?
네.
이해되십니까? 사실 여기서도 선생님이 이렇게 풀면 안 됐어. 사실 이렇게 풀어줬었어야 돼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마이너스 8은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0이 될 겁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될 것이고요. 그러면 x는요 넘겨주면 8 플러스 마이너스 10. 첫 번째 x는 8 플러스 10. 두 번째 x는 8 마이너스 10. 계산해주면요 n은요 18이 나오고요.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. 당연히 x는 뭐예요? 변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에서 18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
네.
이해가 되십니까? 마이너스 2. 그래서 제곱식은 이렇게 정리하시고요. 세 번째는 뭐냐? 세 번째는 이제 아무것도 안 되는 a 제곱 bx 더하기 c. 첫 번째 여기서는 상수 없었는데 이제 완전 제곱식도 없고 그냥 다 전개되어 있는데 상수가 나와 있고 는 0인 꼴. 얘는 첫 번째 인수분해해서 풉니다. 그래서 ax 마이너스 알파, ax 마이너스 베타는 0일 때 근이 x는 알파 or x는 베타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두 번째 인수분해가 안 돼. 혹은 어려워. 이때는 어떻게 해? 바로 근의 공식. 이거를 이용하면 끝납니다. 그래서 지금 5개 다 정리됐죠? 상수가 없는 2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x로 묶어서 풀고요. 완전 제곱식이 주어졌다. 그러면 완전 제곱식, 우리 제곱식 푸는 방법으로 풀어주면 됩니다.
음,
마지막에 다 전개되어 있는데 상수가 있어요. 이때는 인수분해를 먼저 해주시고요. 인수분해가 쉽게 되면은 근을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인수분해가 어렵구나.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안 돼요. 그때는 근의 공식 이용해서 잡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요. 이렇게 전개가 되어 있는 상태는요. 그냥 근의 공식을 이용해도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 인수분해가 쉽게 되면 인수분해를 이용한 게 더 쉽기 때문에 푸는 거지. 그냥 이렇게 나왔을 땐 근의 공식 이용합니다. 근데 굳이 제곱이 돼 있는데 근의 공식이 바로 이 제곱식에서 만들어졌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굳이 이걸 다시 전개해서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거는요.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경우입니다.
네.
그래서 제곱을 이용하세요. 네.